알았지? 응? 동건이 네가 초코하고 만복이한테 맛있는 거 간식도 주고 이래야 돼. 자꾸 가서 막 이러면 초코가 깍 굽고 만복이가 깍 굴어. 그러면서 우리 초코하고 만복이가 동건이 이래가 앙 한다고. 그러면 동건이 아야 한다고. 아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너것만 너가 아버지가 야 자들 너, 너 다시 못 보고 해 니. 알았나? 앞으로 초코하고 만복이 보고 싶으면은 괴롭히지 마. 알았어? 몰랐어? 응? 응. 시끄럽게 뭐 하는 거 알고 막 울기 직전까지 갔다.